나랏돈을 주로 해외에 투자해 수익을 얻고 있는 한국투자공사가 대마초를 생산하는 외국 회사의 주식 이백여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 대마초가 합법인 나라도 있어서 투자 자체가 불법은 아니라지만 공기업의 사회적 책임 측면에서 과연 적절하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조태흠 기자의 보도입니다.
Scale.
비닐하우스 가득 자라고 있는 식물, 우리나라에선 재배 자체가 불법인 대마초입니다.
Integrated computer monitoring system. To the propagation room to begin the grow process.
이 업체는 대마초가 합법인 캐나다에 본사를 두고 세계 최대 수준인 연간 육십만 킬로그램이 넘는 대마를 생산해 유통하고 있습니다.
Here, in the vegetative room, spend two weeks growing larger and another plant produce approximately ten thousand plants.
의료용 대마 제품뿐 아니라 기호용 대마, 마리화나도 생산합니다.
Having
한국투자공사는 미국 주식시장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 업체를 포함해 해외 대마업체 세 곳의 주식 팔십여만 주, 이백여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 대마업체 주식은 담배나 술, 도박업체 주식 등과 함께 이른바 죄악주로 불립니다. 불법은 아니지만 인간의 탐욕에서 수익이 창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엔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할 때 환경과 사회, 지배구조 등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추세가 세계적으로 확대돼 왔습니다. 우리 국민연금도 최근 투자 때 이 기준의 적용을 확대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한국투자공사도 내부 문건에선 지속적인 사회적 책임 투자 요구가 있다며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점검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 법 감정이나 상식에 어긋나고 또 케이아이씨가 내걸고 있는 사회 책임 투자, 그런 명분에도 어긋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공사는 이들 업체가 의료용 대마 제품도 생산하고 미국 일부 주에선 대마가 합법이라며 사회적 책임을 고려하지 않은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 최근 대마 업체들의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투자 수익도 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eight weeks, the humidity in the room gradually decreases.
KBS 뉴스 조태흠입니다.
Humidity and light.